무슨 캐릭터지? 맞습니다. 우유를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빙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Milk Inside a Bag of Milk Inside a Bag of Milk 점점점이라는 게임입니다. 예전에 이 비슷한 게임 이름의 게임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그 전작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무슨 게임이었냐면 그 Milk Outside a Bag of Milk를 했었어요. 네, 이거는 Milk Inside a Bag of Milk다. 예. 가격이 이게 훨씬 더 싸고요. 1,100원이고 후속작은 9,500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해볼까요? 소리 괜찮은지 들어주세요. 우유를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당신의 이름을 쓰시오. 이게 도움이 돼? 아, BGM 음산하네. 자, 우유를 사기 위해서 할 말을 연습한다니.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저도 예전에 서울 와서 배달을 시킬 때 그때 전화 주문만 됐었어가지고 전화 주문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 느낌이겠다.
가게로 가면서 할 말을 연습하는 중이다. 아주 오랫동안 집을 나서지 않았었기에 가게에 들어가면 뭐라고 말해야 하는지 완전히 잊어버린 상태라서다. 가게에 간다.
누구한테 말을 거는 거야? 닥치고 가기나 해. 언행이 굉장히 그래도 좀 약간 좀 선해 보이는 걸로.
나 자신을 게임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려나?
무슨 게임? 점점점. 무슨 게임?
아, 그러니까 게임 캐릭터의 생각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 화면에 바로 보인다던가 그런 거요? 그래서 이런 생각까지 해봤다니까요. 누가 내 생각을 읽고 있다면 쓸데없는 생각을 하지 않도록 아주 집중해야 하겠다고 말이에요. <laughs> 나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안녕하세요. 저기... 젠장, 잊어버렸다. 19번째 시도인데도 또 실패다. 나는 짜증스레 입술을 깨물었다.
19번째야? 아, 우유, 이 정도면 우유 사러 가는 것보다 뭔가.
자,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와, 한 단어를 더 말했잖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내 생각엔 이번엔 요를 평소보다 길게 늘려서 말했던 것 같은데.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알게 뭐람.
안녕하세요. 저기... 차라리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낫겠어.
하하하, 패배자 같으니 걱정하지 마. 좀 약간 안심시키고 그래보자.
네.
그나저나 너 지금 1분이 넘게 왼발은 아스팔트 위로, 오른발은 풀밭 위로 놓고 걷고 있는데.
뭐라고요? 움직이던 오른발이 허공에서 얼어붙었다. 얼마나요?
아스팔트의 50번째, 풀밭의 51번째. 이전 발자국은 취소해야 할 거야. 헤헤헤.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처음이 아니잖아. 어떻게 하는 건지 배웠으면서 나 참, 너 진짜 멍청하네. 아니, 자꾸 이런 쪽, 나 참.
기억이 안 나요. 곧 울음이 터질 것만 같아.
처음부터. 그래서 첫 번째 왔던 길을 따라 정확하게 발걸음을 뒤로 하라.
잠깐만요. 어떻게 그게 첫 번째예요?
그럼 뭔데?
벌써 52번째라고요. 어라, 잠시만. 그렇다면 뒤로 간다면 그래도 50번째예요. 전혀 말이 안 되잖아요.
좋아, 좋아. 50번째. 왔던 길을 따라 정확하게 발걸음을 뒤로 하라.
조금만 알기 쉽게 설명해 줄 수 없어요? 한마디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같은 말만 반복하다뇨. 보통은 안 그런다고요.
가망이 없구만.
꼭 제 잘못인 것처럼 들리네요.
가게는 1시간 내로 문을 닫아. 그러니 우유를 사지 못한다면 너는 엄청나게 죄책감을 느끼겠지.
제게 맞아요.
자, 준비됐어?
맞아요, 맞아. 나는 얌전히 다리의 위치를 바꾸며 무성한 풀밭으로 조심스레 시선을 옮겼다. 가게에 들어선 나는 첫 번째로 마주친 상대를 향해 입을 열었다. 안녕하세요. 혹시...
사람이요? 영.
네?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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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안 하는 게 좋겠는데? 분명 대사가 바뀌진 않을 텐데 무한 루프에 빠질 수도 있어.
네? 뭐라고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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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 너한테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절 겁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가 문자 영어를 무서워한다는 걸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그게 뭐가 그리 끔찍한데.
머릿속으로 떠올리다 보면 무서운 이미지가 생각나요. 보여줄 순 있어요.
에? 이게 그 영이야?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무섭긴 하네. 갑자기 확 보여주잖아.
말하자면 저런 것들. 그러니까 저 질문은 계속 무시할 거예요. 뭐라고요?
영.
뭐라고요?
영.
뭐라고요?
영.
뭐라고요?
영.
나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영?
영!
대화 상대는 부들부들 떨더니 기어가 버렸다.
그냥 말을 따라한 것뿐이잖아. 성공했네. 더 자주 해보자고.
잠깐만, 방금 기어갔다고 했죠? 근데 기어간 게 맞나요? 전 그쪽은 보지도 않았는데.
정확히 언제 그랬는데?
방금이요!
개인적으로는 못 들었어.
절 산만하게 만들 속셈이시군요. 하지만 제 말이 화면에 보여졌다는 것 정도는 알거든요?
약간 뭔가 좀 이 플레이어의 차원까지 좀 넘나드는 느낌이 드네요, 게임이.
나는 선반 앞에 다가가 섰다. 선반에는 우유봉지가 여러 개 놓여있다. 우리 둘은 서 있는데 우유는 서 있는 건가? 아님 누워있는...
자자, 진정해. 왜 왔는지 기억하지?
우유 사러 왔잖아요.
그럼 사.
여기에서요?
그럼 너는 내가 뭐라고 해야 할 것 같아?
아, 여기 말고 같은 대답 같은 거 아닐까요?
여기 말고 봉지를 들고 계산대로 가. 참 신경 거슬리게 하네. 자, 봉지를 들고 계산대로 가.
<laughs> 앞부분은 맞힌 것 같네요. 그리고 당신 일부러 일부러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은 거죠. 내 작은 승리마저도 앗아가고 싶어서 말이죠. 난 한숨을 내쉬고 손을 뻗어 우유를 집었다. 아니, 우유 한 봉지를 집었다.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인가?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인가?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인가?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계산, 계산! 가게 문 닫기 15분 전이야. 서둘러.
이런 종류의 게임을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났어요. 비주얼 노벨요. 그나저나 숫자들이 전부 다 문자로 적혀있네요. 비주얼 노벨이란 거 책보다 나쁜 건가요? 아, 뭐 작가란 게으른 사람들은 아니니까 당신도 게으르게 행동하지 말라고요.
잠깐만, 네 생각만 화면에 보이는 줄 알았는데?
<laughs> 더는 아니니까 말 조심하라고요. <laughs>
에템. 여튼 내 말 들었잖아? 서두르지 않으면 집에서 좋은 소리 못 들을걸?
뛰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 우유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뭐야? 뱀같이 생겼어.
갖고 있잖아요. 어? 좋아요. 난 묵직한 봉지를 계산대에 올려놓았다. 물론 우유가 든 봉지다. 저기 돌려주실 수 있나요? 안 돼요. 아, 제발요. 안 돼요.
부탁이에요. 우유 없인 돌아가면 엄마가 절 창밖으로 던져버릴 거예요. 안 돼요. 어째서? 더 주세요. 하지만 이젠 가진 게 없는데.
어이.
왜요?
너를 싫어하는가 본데 비참하기 짝이 없네. 우유값을 내. 우유값.
나 참, 당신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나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돈을 꺼내 점원에게 건넸다. 그는 조심스럽게 돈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이틀 정도 지났으려나? 그는 만족스러운 듯 고개를 끄덕이곤 돈을 계산대에 집어넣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는 주유소를 지나는 익숙한 길을 걸어 내려가고 있었다. 우유 한 봉지가 불쾌하게 내 손을 잡아당겼다. 마치 물리치료를 받던 때가 생각나는 듯했다. 어쨌든 계산대에서 내게 봉지를 하나 줘서 지금 난 우유 한 봉지를 봉지에 담아가고 있다. 오해하지 말자. 그냥 내가 이런 피라미드 형태의 언어 구조를 좋아할 뿐이니까. 주유소가 가까워지고 있다.
기분이 어때?
물어봐줘서 고마워요. 지금은 아이스크림 잔뜩 같은 기분이에요.
그건 무슨 뜻이지?
말한 그대로예요.
하지만 정말 관심 있는 걸 그냥 괴짜였잖아. 관심?
잘 보세요. 제가 공기 중에서 차지하는 물과 우유의 비율은 대략 30대 1이잖아요. 그래요. 맛있는 아이스크림은 아니고 먹는 것보다 맛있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면요. 그러니까 가게에서 주유소로 가는 길이 막대기인 것이고 주유소에서 집으로 가는 길이 아이스크림인 거죠. 오늘 걸어다니면서 제 몸은 이 길의 모든 부분에 있던 셈이 될 것이고요. 간단한 논리 아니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이동 경로가 딱 그 느낌이다.
발밑의 움직임이 느껴진다. 아스팔트 자갈, 기름때.
나는 기를 써서 겨우 균형을 잡았다. 어떻게 사람들은 이런 도심 바닥 같은 울퉁불퉁한 곳을 아무렇지도 않게 다닐 수 있는 거지? 부드럽게 발 뒤꿈치부터 그 다음 양말, 나아가는 발걸음마다 주의를 기울인다. 더 집중하기 위해 눈을 감기까지 했다.
어이, 조심해!
어? 나는 무의식적으로 빠르게 옆으로 비켜섰다. 그와 동시에 거친 물결을 일으키며 거대한 곰이 나를 빠르게 지나쳐갔다. 야, 나 걷고 있었거든! 나는 빠르게 멀어져가는 그 동물을 애써 흘겨보았다. 그러자 그 동물의 붉은 눈이 마치 조롱이라도 하려는 듯 나를 향했다. 저거 봤어요? 뻔뻔하기도 하지.
트럭이었어.
에? 아, 정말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뒤통수에 눈이 달린 곰이 있던가?
죽을 수도 있었다고.
나 참, 우유 한 봉지를 든 무고한 소녀를 진심으로 죽이고 싶어하는 누군가가 <laughs> 정말 있다는 말인가요?
너 아프구나. 세상은 잔혹하고 위험해. 자, 위험하다.
전 당신이 말하는 그런 세계에 있지 않아요. 여정은 계속된다. 생각해보면 가게에서 돌아오는 길은 한 가지 흥미로운 특징이 있는데 내게 가장 기묘한 방식으로 맞춰져 있는 것 같다. 내가 서두르면 모든 신호등이 다 꺼준다. 울고 싶을 땐 구름이 나타나 폭우를 내려 내 눈물을 전부 다 가려주기도 한다. 지금도 구름이 내 위로 천천히 모여드는 것 같다. 슬픈 거구나.
정말로 이 모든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아니라면요?
전부 네 머릿속 생각일 뿐이라는 건 생각해 본 적 없어? 점점점. 점점점.
있잖아요.
뭐.
제가 비주얼 노벨의 캐릭터라면 지금 이걸 읽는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좋을 대로. 이러면 회복이 잘못될 수도 있어. 좋을 대로.
나는 힘껏 머리를 감싸주고 생각을 그만두었다. 눈가에 작은 벤치가 보였다. 비주얼 노벨에서 혼잣말하기엔 아주 좋은 곳이다. 나는 눈에 띄게 묵직한 우유 한 봉지를 들고 하늘로 고개를 쳐든 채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었다.
이게 벤치야?
들어봐요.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laughs> 제가 미쳐가고 있다는 것도 알아요. 약도 이제 점점 더 효과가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일이 고통 없이 풀렸으면 좋겠네요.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어요? 이해한다면 yes라고 해주세요.
Yes.
앞은 대문자로 쓰세요. 내러티브를 망치고 있잖아요.
아씨.
정말요? 제가 딱히 주인공답게 보이지는 않겠죠? 네? 솔직히 전 비주얼 노벨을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어요. 가끔은 후회해요. 지금은 글자와 단어를 구분짓는 것도 정말 힘들거든요. 그나저나 괜찮다면 제 진단명은 말하고 싶지 않네요. 적어도 당신만은 절 있는 그대로 봐주었으면 해요. 제가 당신을 거짓으로 꾸며낸 거라고 해도 제게서 빼앗아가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아, 너무 많이 묻지 말아요. 얼마나 바보 같은 것들인 건지. 맨 처음부터 당신은 절 따라다녔고 제 망상을 읽었고 제 멍청한 대화를 죄다 들으셨겠죠. 제가 미친 괴짜처럼 보였겠죠? <laughs> 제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건 어떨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무슨 일이 일어난 뒤론 모든 게 붉게만 보여요. 아니요, 걱정하지 말아요. 꽤 오래 일해서 익숙해졌거든요. 솔직히 다른 색이 어땠는지도 <laughs> 더는 기억이 안 나고요. 그냥 내버려 두죠, 뭐. <laughs> 가게의 괴물들. 저는 그 괴물들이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절 해치지 않으리라는 걸 알거든요. 가끔은 그 괴물들이 무서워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상상이나 돼요? 그나저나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지? 라고 묻고 싶은 거라면 하지 말아주세요. 약속할래요? 그러면 yes라고 해주세요.
이번에는 다 대묻자.
아, 진지하다고요. 물론 묻지 않을 수 없겠지만 어차피 나는 혼잣말이나 하고 있는 거니까 머지않아 또 이 주제를 꺼내겠죠. 그래서 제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말로 궁금해요. 시간은 끌지 않을게요. 뭐가 보여요?
레드.
진심이에요? 어쨌든 제 아빠예요. 적어도 일부분은 그래요. 꽤 힘겨운 가정이죠. 하지만 그런 문제가 가득이어도 절대 생각 따윈 안 할 거예요. 아, 미안해요. 언성이 높아져 버렸어요. 여튼 아빠는 창밖으로 몸을 던져 죽었어요. 그게 제 마지막 기억이에요. 그 뒤론 꽤 긴 공백이 이어져요. 이상하죠? 정말 이상해요. 오늘 처음으로 큰 사고 없이 가게에서 물건을 샀어요. 물론 약이 도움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당신 덕분인 것 같아요. 전 항상 독자 앞에서 일을 망치지 말자 라거나 세상에 이걸 보면 대체 뭐라고 생각하려나 하는 생각만 했었거든요. <laughs> 아, 왜 제가 오늘 가게에 가는 비주얼 노벨의 캐릭터가 되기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좋은 결실을 맺었네요. 고마워요. 그나저나 저희 대화가 몇 가지 틀에 박혀있는 것 같은데 그게 되려 마음에 드네요. <laughs> 그렇지만 요즘에는 너무 슬퍼요. 제 인생이 이 지경이 되어버린 게 계속해서 떠올라요. 언제부터였냐면 아빠가, 네, 그때부터요. 매일매일이 판에 박힌 듯 똑같아요. 더 이상 구별도 안 되는 수없이 많은 약을 먹어왔어요. 그 덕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지금은 만족해요. <laughs> 그렇지만 말이에요. 오늘은 당신이 있어서 정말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정말 말로 이루 다 말...
정말 무례하기 짝이 없군.
안 돼.
강요는 아니고 충고 한마디만 하지. 집으로 가.
이해해요. 독자씨, 갈까요? 나는 멈춰서서 난간에 매달려 있다. 매일 의식처럼 이 행동을 하면서 높은 곳이 두렵지 않게 되었다. 몇 분 전에야 약효가 떨어져서 나는 이 행복한 침묵을 즐기고 있다. 약에 취하면 머릿속에서 끔찍하고 불쾌한 멜로디가 울려 퍼진다. 그 음정은 내 주변 세상의 소음과 섞여 머릿속에서 끔찍한 불협화음을 만들어낸다. 나는 돌아서서 아파트로 향했다.
예? 인형? 뭐야? 헉, 엄만가 혹시? 우유는 가져왔니?
안녕, 엄마.
우유는 가져왔니?
네, 엄마.
새 약은 도움이 됐니?
네, 엄마.
자러 가렴.
네, 엄마.
응? 끝난 거야? 에? 이러고 끝나? 게임이 이러고 끝난다고? 밀크라고 해볼까나. 아, 비슷하죠? 자, 이번엔 닥치고 가기나 해.
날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안녕하세요. 저기... 젠장 잊어버렸다.
오케이. 다시 한번. 와, 한 단어를 더 말했잖아. 패배자 같으니.
절 모욕하지 말아주세요.
너 진짜 멍청하네.
아무래도 밀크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다음엔 다른 걸 해보는 게 좋겠다.
당신의 이름. 밀크.
밀크보다는 더 잘할 수 있길 바라야지.
너를 싫어하는가 본데?
왜요?
넌 멍청하고 쓸모없어. 가게에서 우유도 제대로 못 사고. 엄마가 그냥 널 창밖으로 던져버렸으면 좋겠네. 넌 떨어지면서도 그게 놀이기구라고 생각하겠지만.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그건 못 들은 걸로 할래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비참하기 짝이 없네.
어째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네가 죽었으면 좋겠어. 엄마보다 힘이 세다고 해도 엄마는 널 살아있는 생물 취급도 하지 않잖아. 그냥 방 안을 아무렇게 돌아다니는 짜증나는 먼지 같은 존재일 뿐이지. 호감도가 있나 본데요?